안녕하세요. 친절한 닉의 채널 카닉입니다. 제가 한동안 좀 여러가지 일이 있어서 그동안 영상을 업로드를 제대로 못했네요. 이번에 영상 제대로 업로드 할 테니까 계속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서부터 정기적으로 진행할 카닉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카닉 뉴스는 다양한 VR계 소식들을 담아와서 한 번에 정리해서 보여주는 그런 뉴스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큘러스 퀘스트에서 리브 베타가 배포됐다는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안티에일러싱이라는 회사에서 초소형 tracker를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세 번째 소식은 오큘러스 퀘스트 게임인 마법사의 왈츠가 확장판으로 배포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뿅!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오큘러스 퀘스트에서 절대 할 수 없었던 것 같은 리브의 기능이 이번에 정식적으로 지원이 되었습니다. 리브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VR게임 합성 영상들은 대부분 리브로 만들어졌다 할 정도로 매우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인데요. 아바타 합성뿐만이 아니라 현실과 VR 공간을 합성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PC VR에서만 지원을 했던 기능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매우 간단하게 아이폰만 있다면 현실과 VR의 합성을 매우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한 green screen room이 없어도 이미지 추적 기술로 포토샵 누끼 따는 것처럼 사람만 잘라내서 합성을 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아무래도 아직은 베타인 기능이라서 이미지가 깔끔하게 잘리는 것 같진 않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것은 제가 가장 신기했던 소식입니다. 아주 조그마한 초소형 tracker로 모션 추적을 하는 기술이었습니다. 개발의 목적은 놀로와 비슷한 것 같았는데요. 그 크기가 매우 신기할 정도로 초소형의 외부 센서를 부착하는 방식이라 보다는 바닥에 있는 매트를 이용해 위치를 추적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용했던 삼성의 기어 VR이나 피코, 오큘러스 고와 같은 3DoF 제품들에 부착하면 일반적인 PC VR처럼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많은 인원이 동시에 같은 매트에서 여러 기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션 추적 능력이 매우 뛰어나 보여서 정말로 신기했습니다. 알트라 불리는 이 개발용 키트는 tracker 하나당 가격이 $100, 그리고 10m, 10m의 매트는 $250로 상당히 저렴한 제품입니다. 물론 아직 개발용으로 판매 중이라 저렴한 거지 소비자용으로는 얼마의 가격으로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참고로 퀘스트에서 전신 추적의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개발용 SDK를 배포하고 있다고도 하네요. 세 번째 소식은 이전부터 있던 마법사 왈츠 게임의 오큘러스 핸드 트래킹 체험과 관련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다고 하네요. 상당히 자연스럽고 꽤 재밌어 보입니다. 기존의 컨트롤로 즐길 수 없었던 색다른 VR 경험을 최대한 많고 다양하게 경험시켜줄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진짜 마법사가 된 것처럼 손짓 하나로 마법을 부리고 움직이는 경험을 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 게임을 한번 구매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러면 여기까지 카닉 뉴스였습니다. 새로운 VR 소식이 재밌으셨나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이제부터 트위치 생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다들 트위치에서 카인드닉 팔로우 해주시고 아래에다가 댓글도 남겨놓도록 할게요. 그럼 유바!
카닉의 추천 영상은 이쪽에, 카닉의 최근 영상은 이쪽에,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